9차 방어 때 털리게 됩니다. 그래도 8차까지 오래 버텼습니다. 저희가 비록 저희 집이 털려가지고 끝났지만 아직 끝난 건 아니지 않겠습니까? 공룡도 살았고 부족원들이 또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 서버 <laughs> 끝맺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거시기 했어요.
아, 그래도 계속 발전을 했네요.
처음으로 깨어서 털렸습니다.
아, 밀사, 밀사, 불쌍해.
반갑습니다, 시청자분들. 집이 털리고 나서 저희가 또 새롭게 시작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제 저희 방플러들 때문에 좀 전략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초반부터 합류를 하게 되면은 조금 굉장히 시간이 좀 지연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빼돌린 물자들로 새로운 서버에서 저희 부족원들은 좀 성장하고 있고, 저는 좀 뒤늦게 합류하는 식으로 방송을 킬 때는 비공식에서 좀 가볍게 놀다가 방송 끄고 나서 합류하거나 아니면은 조금 어느 정도 발전이 되어 있을 때 뒤늦게 합류하는 식으로 해가지고 전략을 좀 짜서 앞으로 아크를 좀 진행해야 될 것 같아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은 문화상품권과 지포스 1080 Ti를 드립니다.
와이번 왔어.
와이번이 왔다고요. 토쿄 토쿄 토쿄.
터미널.
원래 아크가 시작할 때부터 랩작부터 하고 시작해야 됩니다. 그래 편해요.
최소 60레벨까지는 랩작 해야 돼.
빨리 오르네.
와이번 날랐다.
날라왔다고?
아, 날랐어요. 우리 거 본 거 같은데.
죽이진 않겠지 뭐.
나 잡아가는데. 나 죽이는데.
저희 재물입니다.
아, 열받네 또. 자꾸 괴롭히네.
잡아가지고.
아, 와이번 또 나 따라온다.
프테라 살려.
텔 한 마리는 살렸어요.
한 마리는 죽었고.
한 마리는 아직 몰라요.
프테라가 전부다. 내한테 프테라가 있다.
도대적 할 수. 아, 펄로비아 진짜.
아, 빨리 갔어야 됐네.
프테라 숨겼음.
사람이 너무 많아, 이 서버. <laughs>
와이번이 또 감시한다.
프테라 겁나 안전하게 숨겼다. 근데 이런 서버가 재미난 서버요. 알지?
예, 맹빠님 걸어가지고 마비약 좀 챙겨줘요. 상자에 마비약 있어.
오케이. 상자에 챙겼다. 내가 이제 빠져나했어.
여기는 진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냥 죽이고 보네.
이런 서버가 재밌어. 이거 근데 우리 여기 <laughs> 그냥 죽여달라고 뭔가 건물 지어놓은 것 같아.
<laughs>
<laughs> 쭉쭉쭉쭉쭉쭉쭉 가자. 위치 좌표 좀 불러주세요.
오른쪽 위에. 오른쪽 위에 동그라미.
오른쪽 위에 동그라미.
그래도 Extinction 좀 하셨네요, 그래도.
그러면요. 어?
맵이 열려있는 거 보니까.
와이번 선생님 나 따라오는데?
<laughs>
저는 잘못한 게 없는데.
그 선생님 원래 만나면 죽이는 걸로 유명하신 분입니다.
선생님한테 자비를 기대하면 안 돼.
네, 모르셨나 보네. 그 선생님 좀.
와이번 상대할 때 가다가 따라잡힐 것 같으면은 위로 딱 난 다음에 뒤를 돌아보고 낚아요.
숨었어.
그걸 또 숨어버린.
배그했잖아.
존버.
배그 짬밥이
근데 서른지대는 더 많을 거 아니에요.
여기 와보니까 사람이 별로 없. 여기는 거의 taming 할 때만 딱 반짝 왔다가 가는 데라.
와이번 이속 찍어달라고요, 여러분. 와이번 저희 거 아닌데. 와이번한테 지금 맞고 있는 사람들이라서. 여기 나 왔어. 마나가르마 있는데.
레벨은요?
예. 나를 때리는데?
<laughs>
<laughs> 가까이 있으니까
테이밍장을 만들었어요.
아니, 집을 지어야 될 거. 안전하게 하려고.
와이번인데, 여기 와이번 안 나오잖아, 원래. 사람 타고 있잖아. 여기 사람 순찰 돈다. 여기 조진 것 같은데. 야들 빡쳤네.
그쪽에 가면은 강 있잖아요. 그렇지, 강. 쪽에서 강에서 좀 내려와봐요.
강에서. 야, 와이번 봤잖아, 나를.
방금 내 위에 지나갔는데. 여기로 끌고 오면은 어떡해요?
그거 있잖아. 그거 모르지.
여기로 끌고 오면 <laughs> 아니,
그거 대신 죽어야 어쩔 수 없지. 내가 죽으면 마비아까지 뺏기는데. 봤어?
내가 죽으면 철이 뺏기는데?
아이, 마비아 900개가 더 거시기지. 처리하면. 쭈쭈쭈쭈쭈쭈쭈.
서버 하나 잘 골랐다. 와, 이래 재밌는 서버가 있네.
잘 골랐어. 이게 살아있는 서버 아니야.
여기 맵 6개 다 합치면 한 350명 정도 될 것 같은데요.
그래. 근데 이런 서버에서 해야 돼, 할 거면은. 어디 가서 뭐 숨어 다니고 찾아대고 뭐 털레들 없고 이러면 안 되잖아.
근데 맨날 우리만 틀리는데
그래.
게임 맞죠 이거?
게임 맞아. 야, 저 와이번 미쳤어, 쟤는.
아, 이번 또 왔어요?
또 왔어. 이거 순회 공격 하거든.
아, 자, 만화 가르마 자꾸 환장을 했네.
그런가 보네. taming 하려고 지금 계속 한 바퀴 하고.
나 봤어, 나 봤어, 나 봤어. 온다. 내가 끌고 갈게, 멀리.
아, 조졌다. 늑대들한테 낑겼다. 오, 씨, 살았다.
아, 아깝다. 망원경을 직관하고 있었는데.
어휴! 어휴!
<laughs> 얼굴 들이민다.
야, 이거 별거 아닌데? 기수 납치해버려? 야, 이거 어쩔 수 납치해야 되겠는데?
아,
이 자식이 이거 저 조그마한 게 막, 와이번으로 못 잘라 그러나. 도망가라. 현기증나게 하지 말고.
브레스 한 방 맞으면 <laughs>
우린 잃을 게 없지만 너희는 잃을 게 많다.
기력을 보세요, 기력.
엄마에? 브레스 그냥 산으로 쏘는데?
잘하는 못하는 사람이. 일단 와이번을 탔다는 것부터 못하는 사람이.
<laughs> 그래, 내가 기력이 없거든.
예, 조진 부분.
아, 죽었다. 탄다.
불고기 시키신 분?
그 집 문 닫아요.
타버렸다. 맹파 프테라와 함께 여기서 잠들다.
<laughs> 아직 안 죽었는데?
<laughs> 2019년 1월 28일.
아직 안 죽었어. <laughs> 희망이 있어.
아니, 이거 집터가 이거 문디가 딴게.
언제까지 싸우실 계획입니까?
싸우는 게 아니라 쫓기고 있는 거예요. 집이 안 돼서. 쭈쭈쭈쭈쭈쭈쭈. 갑시다. 준비됐어.
가자. 이야하. 105짜리 뭐시기라고?
마나 가르마.
105짜리 만나 가르마 사냥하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낑겨가지고 아감마.
어? 뭐야, 여기서 taming 안 돼? 135?
누가?
여기 바로 앞에.
이 자식 아이디 뭐야?
잠깐만.
우리 적인가?
낚았어, 낚았어.
낚았어.
낚았어. 아주 좋아. 어, 채찍, 채찍. 오메. 잠시만, 이거 고인물이다. 잠깐만, 이거 조졌어.
잘못됐다. 나 모른다.
<laughs>
잘못됐는데. 크게 잘못됐는데.
크게 잘못됐다. 속도도 장난 아니다. 나 채찍 없다. 나한테 온다.
큰일 났다.
나한테 온다.
큰일 났다. 와. 못됐다. 아, 시비 걸지 말걸.
와 그랬어.
아니, 아가 대놓고 있길래 전부터 느꼈잖아요.
채팅으로 빨리 쏘리라 그려. 사람 잘못 건드렸어. 나 멧돼지한테 쫓기고 있다. 난 낙하산 있다. <laughs> 잠시만. 멧돼지 낙댐 안 봤는데? <laughs> 멧돼지 낙댐 안 봤는데? 조졌다. 낙댐 안 봤네. 메모드야, 우리를 시켜줘.
우리는 전만 무시하고 갑시다.
야, 메모드 보디가드 하나 잘 뒀네.
부족명 또 바꿔. 빨리. 부족명 또 바꿔야 돼.
<laughs>
아, 부정매 잠시만.
들킬 때마다 부족명 바꿔.
<laughs>
어, 와이번이다. 살 수 있죠.
뭐야?
떨구면 살 수 있죠. 떨굽니다.
야, 씨.
<laughs> 오메, 나 좀 살려주셔.
튀어, 튀어. 아, 푸테라 아까 걔한테 또 맞았잖아. 나 죽었다.
여기서 집 턴다. 근데 저 프테라는 또 저기에요.
괜히 그거 저 눈올빼미한테 까불다가 이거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
근데 아, 아닙니다. 와이번이랑 또 다른 팀이에요. 와이번은 집 털고 있었.
공격 왔어요, 공격 왔어요.
우리한테? 왔네. 공격 왔다.
프테라가
예.
아, 나 죽인다.
지금 문 열어줘. 지금 문 열어줘.
<laughs> 문 열면 어떻게 들어오려고.
문 열어줘. 문 열어줘.
문 열었어요, 문 열었어.
딱 낚인다. 나 낚인다. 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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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다. 타다 빨리 타다.
<laughs> 우리 조졌다.
오메.
우리 어떻게 살아? <laughs>
가두리 당했다.
아, 화났다. I'm sorry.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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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o. I'm sorry, but I love you. I'm so sorry, but I love you. 다 거짓말. You know? Yeah, I'm so sorry. Yeah, sorry, man. 갔어. 쫓아냈다.
야, 이걸 외교 승리하네.
이거 눈을 빼면 이거 랩 몇이요?
조지.
135. 눈을 빼면 진짜.
왔다리.
저거라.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왔다. 문 닫아. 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빨리.
나.
좋다. 그러면 만들어.
마비화살 만드는 중. 마비화살 만드는 중. 내가 기절시킨다. 내가 해낸다.
밖에 왔다.
아, 갔다고.
밖에 왔다.
My last.
됐다.
기절.
기절.
좋았어.
이거 뭐 적과의 동거도 아니고 이게 뭐야 이게.
안장 됩니까? 지금 안 되죠?
키틴 케라틴 필요하네요. 아, 근데 밖에 있어.
아까 그 외국인 겁나 빡쳐서 지금 화났겠는데?
제가 틈을 벌릴 테니까 그 틈을 노려가지고 눈을 빼미만 데리고 도망쳐봐요. 저 지금
저항 안 하고 follow follow me 눈올빼미 한다.
저 있다.
기도 좀 부탁할게요.
또 낚았다, 또 낚았다. 와, 진짜 난 너무 잘 나오는데.
가자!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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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두들겨 두들겨.
오케이.
죽였어?
죽어갑니다.
이거 눈올빼미 자꾸 자꾸 라그로 다시 갈까? <laughs> 이게 여러분들
락으로 다시 가.
이몽님이다.
상대 외국인 135짜리 눈올빼미였는데 저희가 도중에 스틸했거든요. 애들 단단히 화가 나가지고 지금 빡쳐있는 상태인데 저희가 이거 들고 다시 라그나로크로 <laughs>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
들고 튀었죠, 지금. 잘 튀었죠.
빠졌어.
오케이.
라그 가자.
아, 진짜 겁나 웃기네.
눈올빼미 업로드 완료. 호텔 업로드 완료. 됐어. 업로드 다 됐다. 라그 근데 지금 사람 인원 60명인데? <laughs> 야, 얘 따개비 생활도 아니고 유적지 안 수속 생활하네. 겁나 집 웃기게 지어놨네. <laughs> 여기는 집을 예술로 지어놨어. 여기는 그냥 털지 말라 이거요. 겁나 예술로 지어놨네.
겁나 잘 전하네.
그지? 별장같이 지어놨네. 커피숍처럼 해놨어. 아트네.
어떻게 저희도 저렇게 별장처럼 지어볼까요?
아니, 저럴 필요 없어. 전혀 필요 없어. 아니 근데 얘네들 근데 진짜 거의 예술로 지어놨다께 집을. 얘네가 그 아까 걔네인 것 같은데. 아까 그 집 한번 털어볼까? 여기 철제집이요.
아, 이쪽 뭘로 뚫을 거예요?
밑에는 못 뚫고 위에는 털어야지.
위에 철게 있어요?
보관함 3개. 그 다음에 대장간 겁나 많고. 와, 철쭉에 300개 있어. 여기 더 있겠지? 그러면은 더 있겠어. 와, <gasps> 철이 이거 아르젠 갖고 와야 되겠는데. 철을 저기 10,000개 넣어놨네. 스쿠버 다이빙하고 벌척이다. 뗏목에다가 화로 만들어가지고 거기서 화로 그거 작업하자. 됐어. 뗏목 만들어야지. 됐어. 빨리 들고 튀자. 아니 그러면 벽을 세워도 화로가 보이지 않소.
이래 박아놓고 끕시다.
프라이스트. 아니 근데 프테라는 업로드 해야지.
네.
아이고! 푸소가 뭐야? 바다 아니야?
와, 아, 아, <laughs> 테이밍 대 오징어.
와, 그거 오징어잖아.
<laughs>
모든 걸 잃었다.
아, 이제 꼬라 박았으면 끝인데, 씨.
중요한 건 프테라 3마리가 의미 없게 죽었다는 게 너무 그리고 뗏목은 아이템하고 뗏목은 뭐 다 상관없는데 프테라가 다 150짜리 거의 3마리였는데. 밤을 샜는데 저희가 이제 마무리 작업하다가 이제 마침표 딱 찍으려 할 때 마침표 찍는 순간 모든 게 숲으로 돌아갔어요.
<laughs> 아니 진짜 그래서 이제 마이 하고 이제 내일 뵙겠습니다 여러분 하려 그랬는데 분해서 그냥 끝이 났어.
그냥 시간 분해됨을.
그래도 우리 노놀빼미는 했잖아.
몇 시간에 걸쳐서 눈올빼미 아르젠 도와.
그래도 이 서버가 나쁘지는 않아. 요런 게 이게 살맛나는 서버 아니겠어? 죽어있지 않고. 우리가 털자마자 바로 털리네.
그렇게 하면 들어갈 수 있습니까?
하나 빠사야죠. 회수가 되는 게 가시네. <laughs> 갓게임이네. 이게 오히려 더 나은 거 알지? 인정? 아니 이게 오히려 더 나아 진짜 여러분.
손해는 없는데 너무 웃겨.
1%의 손해도 없습니다 여러분.
<laughs> 끼고 오지랄.
낚았어 낚았어 낚았어.
아이고야.
잘 가시게. 침대 파괴하고. 받아라 공룡들아. 그러니까 왜 사람을 건드냐 나쁜 놈들.